저희 비슷한 단계에 있는 글로벌 제약사들이, 글로벌 항암제를 출시 직전에 있는 회사들이 글로벌 삼상 결과를 탁월하게 냈는데 시가총액이 사십 퍼센트씩 하락하는 이런 경우가 과연 얼마나 있는가. 그러면 이제 시장 근본적인 문제에 주목하게 되는 것이고, 저희보다 더 훨씬 주주들이 이걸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거래소 이전을 주주들이 워낙 강력하게 요구를 하고 있고, 그게 합리적인 요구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추진을 검토하고 있습니다.